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최근 지수가 불안합니다. 그쵸? 뭐 누가 봐도 극명한 사실, 최근 전쟁 이슈가 계속 부각이 되고 있다 보니 아무래도 그 공포감 때문에 국내 지수뿐만 아니라 전세계 증시, 특히 미국 증시도 굉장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바이든, 러시아 푸틴, 계속 전쟁이 터질 것 같은 그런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죠. 자, 이런 각국의 수뇌부들이 이런 발언을 쏟아내니 당연히 국내 경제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도 흔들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기사들만 놓고 보면 전쟁이 언제 일어나도 이상치 않다. 하지만 반대로 또 생각하게 되면은 이 전쟁이 굉장히 크게 터지게 되면 삼 차 대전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 위기감을 생각했을 때 과연 또 전쟁이 쉽게 일어날 수 있을까? 또 이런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겠죠. 그만큼 최근 지수, 주식시장이 매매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고 굉장히 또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타점이 아닐까, 그렇게 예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지수 관점으로 봤을 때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역사적으로도 이런 단기 하락이 없었던 건 아니죠. 코로나, 아이엠에프, 서브프라임 같은 특수한 환경은 더 깊은 하락을 했고요. 이런 하락을 제하고 난다고 하더라도 몇 년에 한 번씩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좀 나오는데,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지금 이십 퍼센트의 하락이 굉장히 드물게 일어나는 그런 일 중에 하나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말뜻은 물론 최근 전쟁 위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단기 하락 폭이 굉장히 컸던 건 사실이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이 정도 하락을 하게 되는 경우가 흔치 않은 일이고 정말 몇 년에 한 번씩 일어나는 굉장히 낙폭이 큰 하락이란 점. 전쟁 위기 때문에 그 낙폭이 커졌지만 반대로 이 전쟁 위기가 쏙 들어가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항상 기억을 하시고 매매의 전략을 준비해야 되겠죠. 자, 주식이란 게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항상 보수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지만, 이런 좋은 구간에 주가가 밀려 내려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기회를 살리지 못한다면 또 주식 투자를 잘하기가 어려운 게 또 현실이고 팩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정말 우리가 좋은 종목들, 정말 누가 봐도 실적이라든지 숫자가 좋은 종목들, 앞으로 우상향 차트, 지수만 받쳐준다면 무조건 우상향 차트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정말 비중 조절을 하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매매 전략, 매매 타점을 잡아가시는 게 최선의 매매 전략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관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뿐만이 아니라 뭐 방탄주식속보, 유료회원, 브이아이피, 뭐 골드방에서도 그런 말씀을 자주 드리고 그런 종목들을 선별을 해서 계속 매매 전략을 준비하고 있고요. 최근 시장이 좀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결국엔 이 시장, 이 시간도 지나간다. 그쵸? 언젠가는 전쟁 발발 위기가 마무리가 될 날이 빠른 시일 안에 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전쟁이 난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솔직히 큰 전쟁보다는 단발성 뭐 전쟁 정도로 그 정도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또 작은 파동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충분히 그런 구간을 지나고 우상향 차트 모습을 좀 만들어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어떤 종목을 좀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될까? 뭐 저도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세력주 위주의 매매를 정말 좋아합니다. 특히 지수가 안정적이고 상승장이라면 각종 테마의 대장이라든지 탄력이 좋은 세력주 위주의 매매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지수의 하락폭이 큰 시장에서는 단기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그런 타점과 종목을 선택을 한다면 이 시점에서는 오히려 세력주보다는 수급이 잘 받쳐주는 우량주 중에서도 숫자가 받쳐주는 그런 종목들 위주, 특히 기관과 외인의 양매수가 받쳐준다면 더더욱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지금 구간에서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특히 주식 투자가 익숙치 않은 초보분들이라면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잘 살펴보시고 개인 포트를 그런 종목들 위주로 구성을 하신다면 지수가 단기 반등이 나올 때 가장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최근에 에이치엠엠 같은 종목이 그런 종목이죠. 특히 에이치엠엠이 이틀 연속 큰 폭의 상승도 했고 양매수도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기간의 연속성은 한번 매집을 하게 되면 꾸준히 들어오는 특징도 있고요. 특히 우리나라 시장은 외인이 중심적인데, 자, 금요일날, 목요일이죠. 외인의 양매수, 외인의 매수세가 굉장히 컸죠. 보통 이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면 다음날 매도세가 좀 나오기 마련인데, 금요일날도 이 종목은 또 외인도 다시 매집을 했습니다. 그만큼 최근 뭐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역대급 괴물 실적. 이렇게 저점 바닥 구간에서 양매수가 들어오는 종목은 지수가 좋은 차트 모습을 만들어주면 가장 먼저 큰 폭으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고요. 에이치엠엠 작년에 매매하신 분들 기억하시죠? 한때는 시장의 주도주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한번 흐름을 타면 끝없이 올라가는 그런 또 특징을 갖고 있는 굉장히 큰 대형주입니다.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았고요. 이제 조정의 이 끝자락을 돌파하는 구간에 차트를 위치해 있고, 특히 거래대금과 이 구간에 들어오는 양매수 관점으로 봤을 때 얼마든지 앞으로 더 좋은 차트 모습을 좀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자, 이런 종목들은 싫든 좋든 지금 시장에서는 무조건 일 순위로 좀 봐야 될 종목이 아닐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이외에도 양매수가 들어오는 종목들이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뭐 카뱅 같은 종목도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이죠. 꽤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았고 바닥권에서 우상향 차트 모습을 좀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양매수가 받쳐준다면 충분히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금리 인상이 터진다면, 이어진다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 금융주죠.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카뱅도 에이치엠엠 못지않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라 볼 수 있어 보이고요. 또 최근에 대한항공, 리오프닝 관련 종목이죠. 자, 이 종목의 외국인 매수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조만간에 나 날라갈 거야 신호를 보내는 듯한 그런 수급 강도이죠. 자, reopening 관련 종목들의 대장주 역할을 좀 하고 있고, 물론 세력주 중에선 인터파크, 노랑풍선 이런 종목들, 특히 제주항공, 진에어 이런 종목들도 좋은 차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가장 안정적인 수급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대한항공이라는 점, 이런 점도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 있어 보이고요. 저는 이제 영상을 통해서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하나의 섹터만, 하나의 섹터만 무조건 봐야 된다면 저는 이제 아이티 업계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좀 봐야 된다. 자, 반도체 관련 종목을 지금 봐야 되는 이유는 차트, 거래대금, 수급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 친구들의 숫자, 적혀있는 숫자, 실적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식을 숫자로만 매매를 하는 건 아니지만 과거 이천이십일 년 실적도 좋은데 이천이십이 년 실적도 좋을 수밖에 없는 기업들, 그런 섹터의 종목들이라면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저는 최근에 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그런 조건을 전부 갖추고 있지 않나. 자, 그 중에서도 심텍, 양매수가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죠. 이런 종목들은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자, 반도체의 대장이라 할 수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도 당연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내려간다면 뭐 DB하이텍이라든지 뭐 지에스티 이런 반도체 관련 종목들 중에서 좀 부각을 나타낼 수 있는 주성엔지니어링 차트도 최근에 하락장일 걸 감안하면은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 주가가 잘 버티고 있죠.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렇습니다. 지수는 하락을 하지만 버티고 있었던 종목들, 그 중에 대표 종목들이 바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었다는 점을 또 감안한다면 최근 지수가 분위기가 썩 좋지는 않지만 조만간에 바닥을 다져준다면 바닥을 잡아준다면 가장 먼저 탄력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테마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이외에도 뭐 카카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또 종목 중에 하나이죠. 저는 충분히 바닥을 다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카카오란 종목이 십만 원 이하에서 매수 관점으로 중장기 이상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좀 잡아둔다면 이 종목으로 손해 날 가능성이 과연 얼마나 될까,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종목을 좀 갖고는 있는데 좀 시간 <coughs> 죄송합니다. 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카오가 갖고 있는 뭔가 위험성, 잠재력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충분히 좋은 주가 흐름, 차트 모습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쌍두마차, 네이버도 마찬가지죠. 또 최근에 지수가 턴을 하게 되면은 게임 관련 종목들이 생각보다 먼저 움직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장주는 누가 봐도 위메이드죠. 자, 위메이드 같은 종목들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도 굉장히 오랜 기간 주가가 밀려 내려왔는데, 자, 이런 구간에서 바닥을 잘 다져주고 우상향 차트 모습을 만들어주는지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보신다면 보시는 재미가 있을 거라 보이고요. 뭐 영상이 좀 길어졌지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최근 지수 분위기가 애매하죠? 어디가 저점일지 모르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우상향 차트 모습을 만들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누구도 예상할 수는 없지만 단기 관점으로 봤을 때 충분히 밀릴 만큼 밀려 내려왔다. 자, 이런 구간에서는 쫄기보다는 좋은 종목들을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을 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싶고요. 그러려면 비중 조절과 분할 매수는 기본 옵션이고 좋은 종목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특히 최근 시장에서 저점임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바닥임에도 불구하고 양매수가 잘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우량주들을 좀 잘 선택해 놓고 분류를 해 두신다면 지수가 좀 움직여 줄 때 생각보다 쉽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최근 시장이 조금 힘들어지고 많은 분들이 좀 지쳐가는 시간이라고 하-, 보고 있는데 이런 시간을 잘 이겨내신 분들이 오랜 기간 또 주식시장에서 농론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래도 개인들, 우리 개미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나 시야가 좁으시고 또 정보를 받으시는 정보에 대한 속도, 퀄리티들이 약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저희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 통해서 어느 정도 도움을 받아가신다면 어려운 시장에서 매매의 방향성을 잡는데 그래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힘들 내시고요. 조만간 또 좋은 결과 얻으시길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